안녕하세요. 박민수 박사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당뇨병이란 어떤 질환인지를 원리적으로 설명드리고 핵심적인 관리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란 복잡하면서도 아주 단순한 병일 수도 있습니다. 초반에 잘 관리하면 별 후유증 없이 당뇨를 잘 관리하실 수 있고, 당뇨 전 단계에서는 정상 단계까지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당뇨를 처음 진단받고 당뇨 관련된 지식이 없으신 분들은 반드시 한 번은 찬찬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뇨병이란 혈액 속의 포도당, 즉 혈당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상태입니다. 우리 몸 안에 인슐린이 모자라거나 인슐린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흡수된 포도당은 이용되지 않고 혈액 속에 쌓여 오줌으로 넘쳐나가게 되는데, 이게 바로 당뇨병이죠. 당뇨병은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서 인슐린이 효율적으로 작용하지 못해 체내 혈당과 인슐린이 많이 돌아다니는 병이며, 결국에는 인슐린이 혹사당하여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지는 병입니다. 당뇨병의 주요 증상은 당연히 인슐린이 당을 세포에 넣지 못함으로써 생깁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소변으로 포도당이 밀려서 빠져나가게 되는데, 이때 포도당이 다량의 물을 끌고 나가기 때문에 소변을 많이 보게 되고 다뇨, 몸 안에 수분이 모자라게 되어 갈증이 생기고 많이 마시게 됩니다. 다음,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이 에너지로 이용되기 어려워서 피로감을 쉽게 느끼고 음식을 많이 먹으려고 합니다. 다식. 하지만 아무리 먹어도 몸 안의 세포에서는 포도당의 이용이 되지 않으므로 체중은 오히려 줄어들고 쇠약해지게 됩니다. 대부분의 당뇨병 환자는 초기에 별다른 증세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당뇨가 진행되면 큰 혈관과 작은 혈관을 동시에 망가뜨립니다. 큰 혈관 합병증으로는 심장병, 뇌혈관 질환, 족부궤양 등이 있으며, 작은 혈관 합병증으로는 만성신부전, 당뇨성 망막증, 모세혈관 질환 등이 있습니다. 혈관 속에 쌓이는 포도당은 혈관을 찌르는 못과 같고, 기능이 떨어져 당을 세포 속에 넣지 못하는 인슐린은 환한 인슐린이고 염증 그 자체. 당뇨병 전 단계부터 심혈관 질환의 발생이 증가하며 제2형 당뇨병이 진단되는 시점에서는 약 50%의 환자에서 대혈관 합병증이나 미세혈관 합병증을 동반할 수 있으며 비만과 암 등 다른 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당뇨는 혈액 속의 혈당 농도가 과다한 상태로 진단됩니다. 미국 당뇨병 학회의 진단 기준에 따르면 아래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당뇨병으로 진단됩니다. 적어도 8시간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측정한 혈당이 126mg per 데시리터 이상이거나 다뇨, 다음, 이유 없는 체중 감소가 있는 사람에게 아무 때나 측정한 혈당이 200mg 데시리터 이상이거나 75g의 포도당을 섭취한 후 2시간 후에 측정한 혈당이 200mg per 데시리터 이상일 때입니다. 위 세 가지 중 하나라도 관찰되고 이후 다시 측정했을 때에도 같은 결과가 나오면 당뇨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혈당이 100mg per 데시리터 미만인 경우는 정상 범위로 분류되며 100에서 125mg per 데시리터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공복 혈당 장애로 분류되어 당뇨로 진단될 가능성이 높은 당뇨 전단계에 포함됩니다. 이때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물론 공복 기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당뇨의 관리에는 인슐린 관리가 중요합니다. 인슐린은 혈당 조절 능력을 통한 에너지 호르몬으로 췌장에서 분비되어 우리 몸의 에너지원인 포도당을 받아들이도록 신호를 보냅니다. 인슐린은 섭취한 탄수화물을 포도당으로 분해하여 세포의 에너지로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인슐린은 우리 몸의 장수 호르몬으로 잘못 분비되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당뇨로 인한 혈관 합병증이 발생하며 세포가 굶어 죽어 노화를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인슐린, 이 중요한 호르몬이 양적이나 기능 측면에서 항상 안정적으로 분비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고 췌장 기능이 저하되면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거나 기능을 못하는 인슐린이 분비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인은 인슐린 기능이 선천적으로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동양인의 베타세포는 서양인에 비해 크기가 절반 정도입니다. 그러나 한국인의 인슐린 호르몬에 둘러싼 생활 환경은 매우 열악합니다. 스트레스, 비만, 탄수화물 중독, 운동 부족, 활성산소 등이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당뇨병의 발병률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제 인슐린 호르몬을 보호하기 위한 생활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혈당 지수가 낮은 식사를 선택해 주세요. 혈당 지수는 같은 칼로리의 탄수화물을 섭취했을 때 혈당을 얼마나 빠르게 올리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을 섭취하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어 우리 몸의 인슐린은 과부하가 걸립니다. 결과적으로 같은 칼로리를 먹더라도 당지수가 높은 음식을 섭취한 사람은 당뇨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저당지수 음식으로 식단을 조절해 주십시오. 설탕 섭취는 성인은 하루에 10g, 아동은 5g 이하로 제한하고 물 섭취량은 하루에 2리터까지 늘려보세요. 간식은 인스턴트 음식보다는 당근, 브로콜리, 오이 등의 야채나 과일로 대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식사 후 30분 동안 운동을 해보세요. 인슐린은 유산소 운동 중에 그 효율성과 민감성이 높아집니다. 일주일에 3회 이상 한 해에 30분 이상의 운동을 꾸준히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동 강도는 약간 땀이 나거나 숨이 조금 찰 정도가 좋습니다. 식사 후 혈당이 가장 높아지는 30분 후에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후 30분 후의 운동은 당뇨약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인슐린 호르몬을 방해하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제어해 보세요. 인슐린의 가장 큰 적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인슐린의 기능을 방해하고 저하시킵니다. 자신의 스트레스를 높이는 여러가지 장애물들을 제거하기 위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족에서 더 큰 만족을 찾고 남과의 불필요한 비교를 하지 않으며 느릿느릿하게 살아가는 훈련을 통해 자신의 성격과 가치관을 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인슐린 수명을 늘리기에 콩기름 찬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래는 그 레시피입니다. 인슐린 수명을 늘리는 콩기름 찬밥 만들기. 4인분 기준 재료로 흰쌀, 불린 현미, 물, 콩기름, 전자레인지 등을 준비해 주십시오. 흰쌀 혹은 현미를 씻은 후 현미는 일반 밥과 마찬가지로 불려주시기 바랍니다. 밥을 지을 때 사용하는 물은 일반 밥과 동일하게 4인분 기준 콩기름 한 큰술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평소와 동일하게 밥을 지은 후 식혀서 냉장고에 6시간에서 12시간 동안 보관해 주세요. 이 밥은 냉동하지 말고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냉장 보관한 밥을 드시기 전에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 돌려서 데워서 드셔주시기 바랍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이 밥은 저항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소화하기 어렵습니다. 일반 밥이 소화되는데 12시간이 걸린다면 이 밥은 45시간 동안 소화되므로 천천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급하게 먹거나 과도한 섭취는 소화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꼭 꼼꼼하게 씹어 드시기 바랍니다. 식탁에서 저항성 전분을 늘려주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30g 이상의 섬유를 섭취하고 만약 백미를 선호한다면 콩기름 찬밥을 통해 탄수화물의 저항 전분 비율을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콩기름 찬밥은 공복 혈당과 식후 혈당을 유의미하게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의 함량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거꾸로 식사법입니다. 자, 젓가락, 숟가락에 가는 순서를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채소 한번, 반찬, 단백질 한번, 밥 한번, 채소 한번, 단백질 한번, 밥 한번, 이런 식으로 채소, 비채소, 밥으로 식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에게 휴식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슐린을 보호하고 노화를 지연시키기 위한 생활법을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인슐린 호르몬 관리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